남지의뜰 소변 보는 변기에 보면요. 얼음을 바글바글 넣어 두는데 이유가 뭔가요?
안녕하세요. 지식틀지기입니다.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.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. 답변 드리겠습니다. 얼음이 있으면 소변에 얼음이 녹으면서 차가운 물과 소변의 혼합액이 될 겁니다. 소변 속에 녹아있는 암모니아가 차가운 물에 녹아서 배출이 되지 않게 되겠지요. 기체는 찬 용매에 잘 녹고 뜨거운 용매에는 잘 녹질 않습니다. 암모니아는 특히 그렇지요. 보통 소변은 37도라서 암모니아가 거의 녹지 않고 다 날아가지요. 그래서 냄새가 나는데 얼음이 있는 곳에서는 김도 잘 나지 않을 거예요. 그리고 그런 음식점에서는 얼음이 탄산음료에 넣으려고 계속 들어오는데 새로 들어오면 전에 있던 것은 모두 버린다고 합니다. 그런 얼음을 변기에 넣어서 화장실에 암모니아 냄새도 안 나게 하고 해서 한석이도네요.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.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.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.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. 감사합니다.